지마켓에서 고려은단 비타민씨 천 밀리그램짜리 육백 정을 구입을 하였습니다. 상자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열 봉지가 들어있네요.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까지입니다. 그럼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한 개에 열 알씩 들어있고요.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. 여섯 개. 여섯 개가 들어있으니까 육십 정. 육십 정에 한 봉지입니다. 그래서 이 비타민 천 그램짜리를 하루에 두 알씩 세 번 육천 그램을 먹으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 가족들이 열심히 비타민씨를 먹, 먹으려고 합니다. 비타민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을 주었습니다. 이렇게 육백 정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.